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네, 시즌 투가 되겠습니다. 금요일이기도 해서 자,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의 시즌 투입니다. 왜 시즌 투냐 하면 이벤트가 하나 생겼거든요. 지금 시월 일일 기준으로 미국 시간으로 시월 일일이니까 다음 주 월요일이 지나면, 오늘이 금요일이니까요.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가 어, 십, 열 주를, 한 주를 열 주로 주는, 주가는 십분의 일로 나눠주는, 어, 주식 분할을 합니다. 그래서 통상 주식 분할을 하면 액면 분할이라고 하잖아요. 호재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왈가불가, 어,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가 액면 분할 전에 사야 됩니다. 아닙니다. <laughs> 사면 안 됩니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예, 왈가불가하고 있는 와중에 주가는 엔비디아는 반등하는데 빠지고 있고요. 어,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는 드디어 회계 관련된, 어, 검사 뉴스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 찰스 리앙이라는, 어, 씨이오인데요. 어, 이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하인든버그 리서치 다음에, 어, 이게 이제 왜, 왜 이게 그 하인든버그 리서치가 왜 시작됐냐 하면, 어, whistleblower라고 하면 회사의 부조리를 보고 그 부조리를, 어, 이게 이제 whistleblower라고 하려면 어, 이 절차가 있거든요. 어, 회사의 상사한테 먼저 회사가, 어, 위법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라고 보고하고, 그 상사의 상사도 들어주지 않을 경우에는, 어, independent auditor한테도 얘기하고, 그 independent auditor가 더 이상, 어, 보고했는데 그 수정이 안 될 때는 이제 그 다음에는, 어, 회사 밖에, 음, 이제 위법입니다라고 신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어, 내부 고발자라고 하는데요. whistleblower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whistleblower가 이제 슈퍼 마리, 슈퍼 마이크로, 어, 컴퓨터에 대해서, 어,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미국은 소송의 천국이니까. 그래서, 어, 그런 일이 이제 있고 나니까, 어, 지난번에 제가 그 유튜브로 하이든버그 리서치 보고서를 좀, 어, 길게 오랫동안 설명해 준 게 있었는데요. 어, 공매도 포지션을 공시를 했고요. 예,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잠깐 시즌 투이기 때문에 요약을 해서 다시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사기성이 농후하다. 어, 여저, 여전히 예전에 그 회계 부정으로 퇴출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아, 개연성이, 어, 회사가 엉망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붐으로 엔비디아 젠슨 황하고 사진도 같이 찍으면서 엄청 친한 척 했었는데 결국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지금 이 주가가 거의 천 달러를 넘었다가 지금 이게 액면 분할하기 전입니다. 천 달러 뭐예요? 한 천이백 달러 갔었다가 지금 그죠? 사백 달러니까 어, 사백 달러에서 천이백 달러 갔으면 세 배 먹었겠죠. 네, 삼백, 삼분의 일로 어, 줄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제가 저는 조금, 어, 하인든버그 리서치가 조금 더, 어, reasonable하다라고 생각을 이제 에, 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팩트를 좀 더 많이 전달해 드리려고 하지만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를 옹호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옹호한 사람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요. 자, 이제 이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가 괜찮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뭐라고 글을 쓰느냐 하면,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는 어, 삼십 년 동안 이 일을 해왔어요. 이게 갑자기 뭐 생긴 회사가 아니라 이거죠. 이, 어, 고성능 에이아이 서버를 만드는 회사가 오랫동안 있어 왔는데 최근에 에이아이 붐 때문에 이제, 어, 굉장히 회사가 커졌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이 에이아이 붐의 중심에는, 어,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칩이 있는데 이 칩을, 최신 칩을 바로바로, 예, 이게 빅 디자이너가 이제 엔비디아죠. 바로바로 공급하는, 어, 그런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다섯 배나 빨리, 예, 평균보다 이렇게 커졌는데, 어, 문제는 이제 최근에 회사가, 어, 매출은 늘어나는데 영업현금 흐름이 적자인 거죠. 네, 이익이 나고 순이익도 나는데, 어, 이상한 거죠. 현금 흐름이 적자인 거죠. 영업현금 흐름. 아니 뭐 그죠? 뭐 투자나 재무 현금, 재무적 현금 흐름이 적자인 거는 당연히 뭐 있을 수 있는데, 어, 굉장히 이상한 거죠.
자, 그 또 어, Direct Liquid Cooling, 이게 디엘씨라고 하거든요. 어, 신기술인데요. 공기에, 공기로 식히는 게 아니고 액체 cooling 기술이죠. 어, 이게 이제 그 삼십 데이터 센터의 삼십 퍼센트가 이거를 선택할 거다. 그래서 슈퍼마이크로 컴퓨터가 이 여기에 최선두에 있기 때문에 디엘씨 cooling, 어, 액체, 액체, 어, 냉각 방식에서의 선두 주자라고 이제 이렇게 칭송을 좀 하고 있고요. 말레이시아의 그 새로운 공장을 이제 오픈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볼륨이 커지죠. 공장이 커지면. 그래서, 어, cost도 줄어들어서 굉장히 뭐 좋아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잠시 동안 회계 부정 의심을 받는 것 때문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 이 회사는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거다라고 이렇게 좋게 쓴 사람의 글이에요, 이 글은. 그리고 stock split, 액면 분할 십분의 일로 하면 지금의, 어, 지금 빠져도 이 주가가, 어, 사백 달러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십분의 일로 나누면 일주당 사십 달러가 되기 때문에, 그죠? 훨씬, 어, 사백오십 달러가 사십 다, 사십오 달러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거래하기 쉽고, 그래서 기업의 가치는 변하지 않지만 엔비디아가 그랬기 때문에 십분의 일 액면 분할 했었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따라가는 건데, 어, 회사의, 어, 장기적으로 번영하는데 문제가 없다라고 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장기적으로 long-term bright한 아주 밝은 미래를 발-, 바꾸지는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가장 뭐냐 하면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지금 몇 년인가요? 삼, 사, 오, 육, 칠, 팔 년 동안 보면 매출이 미국에서 일 점 사 billion, 일 점 구, 이 점 공, 일 점 구육, 이 점 일일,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미국에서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진 않았어요. 오히려 이천이십 년도에 매출이 줄어들었죠, 조금. 그죠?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와 이천이십삼 년도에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난 게 이게 이제 에이아이 붐, 데이터 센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실제로는, 어, 뭐 예전부터 부정을 저질러 온 게 아니다. 그죠? 그리고 아시아에서도 보면, 어, 최근에 네, 늘어나고 있습니다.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가장 크게 늘어난 게 미국이에요. 자, 하지만 하지만 십분의 일 액면 분할에도 불구하고 이제 Department of Justice 하면 공정위예요, 공정위. 그 공정위가 뭐 어디를 그 어 이게 지금 애플도 조사했었고요. 알파벳, 구글도 조사했었고요. 비자 최근에 나오죠. 비자도 불공정 거래 관련된 조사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런 회사들이 전부 다 이게 디오제이가 어, Department of Justice 공정거래위원회거든요. 우리나라 같으면. 네. 이게 독과점 관련된 어, 애플도 그렇죠. 어, 구글도 어, 비자도 조사를 했는데 어, 디오제이 조사는 독과점이라기보다는 어, 이제 이거는 어, accounting 관련된, 회계 관련된 어, 이슈를 어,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 공정위 관련된 조사 관련해서 다시 한번 우리 지금 그 하이든버그 리서치가 가장 최근에 공매도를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제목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가장 이 그 다음 슈퍼마이크로 공매도 포지션 다음에는 하이든버그 리서치가 보고서를 낸 게 없어요. 오픈 공개적으로 어, 제목을 뭘로 딱딱 붙여놨는데 회계를 조작하는 거 number one, number two, 자회사를 통해서 서로 매출을 주고받고 하는 거, 그리고 미국이 팔지 말라고 한 거 슈퍼컴퓨터 칩을 판 거, 요 세 가지예요, 딱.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조목조목하게 어, 삼 개월 동안 어, 공매도 포지션을 결정하기 전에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를 조사를 한 거거든요. 이게 이천십팔 년도에 지금 나스닥으로부터 어, 상장 폐지됐었거든요. 회사가 파산을 한 게 아니고요. 너 상장 나스닥으로부터 거래 못해 라고 이천십팔 년도에, 그러니까 대략 어, 몇 년 안 됐죠. 육 년 전에, 그죠? 단지 육 년 전에 상장 폐지가 됐었다가 어, 다시 복구가 됐던 거예요, 회사로부터. 근데 그때 관련된 어, 벌금도 냈지만 그때 대략 매출을 잘못 잡았었는데 이때 지금도 또 이런 얘기 또 나와요. 이게 십억, 백억, 천억이니까 대략 한 삼천억 정도의 매출을 과대 잡았고 비용은 덜 잡았고, 그러면 이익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세일 부풀리고 매출 부풀리고 이익 부풀리고 당연히 영업이익 부풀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예전에 퇴출이 됐었는데 지금 그 임원들 다 백시켰어요. 네, 그때 그 회계 부정을 담당했던 임원들이 다 와 있다. 그죠? 대표적으로 씨에프오, 씨이오, 여기 씨이오, 씨에프오 떠났는데, 그죠? 다시 hire 됐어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작년 오월에. 자, 어, 회계 부정을 저질렀던 씨에프오, 그 당시에 씨에프오가 다시 와 있고, 어, 또 브라더들, 이 찰스 리앙이라고 하는 아까 그 사진에 보여준 그 사람들 두 명의 브라더가 있는데, 형제가 두 명인데 그 형제들하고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 형제 회사들하고. 이 에이블컴이라는 회사하고 컴퓨웨어라고 하는 자회사가 있는데요. 에이블컴의 자회사는 전부 유에스로 수출을 하는 게 구십구 퍼센트가 유에스로, 미국으로 수출하는데, 그죠? 그게 당연히 슈퍼마이크로겠죠. 어, 또 컴퓨웨어의 구십구 점 칠 퍼센트도 슈퍼마이크로로 수출을 하는데 이 공장이 비슷한 데 있어요. 그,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회사에 재고하고 이 회사의 에이블컴하고 컴퓨웨어의 자회사의 재고들하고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재고가 더블 카운팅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어, 공장이 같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 테크, 테크놀로지 파크라고 이제 대만에 유명한 게 있잖아요. 그 이게 자세하게 어떤 어, 자회사와의 어떤 거래는 오픈을 했고요. 또 어떤 거래는 또 오픈을 안 해요. 이 하이든버그가 삼 개월 동안 조사를 해보니까. 그래서 이러면 안 된다. 예. 어, 그리고 또 이제 얘기, 얘기하는 게 러시아로부터 그 우크라이나 전쟁 난서부터 팔지 마라고 했거든요. 근데 팔았어요. 그리고 나서 어, 잘못했어요 라고 한 적도 있는데 또 나중에 보니까 어, 유럽 회사를 통해서 어, 돌려서 팔았더라. 결국 이게 이제 이게 뭐가 그 Chinese Chinese 정부가 운영하는 국가하고 조인트 벤처를 만들어 가지고 슈퍼마이크로가 이게 이제 파이버 홈이라고요. 이게 human right 그 인권 뭐 이렇게 어, abuse까지 했었던 데인데 팔아 먹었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 엔비디아의 이제 또 <laughs> 어, 젠슨 황이 뭐라고 했냐면 델이 최고입니다. 델 컴퓨터가 최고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지금 또 이제 코스, customer를 다 깠어요. 그 고객들한테 다 전화해 봤더니 테슬라도 어, no, 더 이상 슈퍼마이크로 안 써요. 코어웨이브라는 회사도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 이제 뭐 디지털 오션, 이게 아마존 웹 서비스거든요. 아마존 웹 서비스도 옛날에 고객이었는데 어, 지금은 안 한다 라고 하고 있고요. 뭐 디지털 오션, 제네시스 클라우드, 지엠아이 클라우드, 이게 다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next gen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죠. 이 그 미국의 큰 고객들한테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가 가장 큰 매출처가 미국인데, 미국에서 테슬라 및 아마존하고 어, 클라우드, 뭐 지엠아이, next gen 뭐 다 전화해 봤더니 이미 슈퍼 마이크로는 어, 아니에요. 서비스가 꽝입니다. 지금 거래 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이게 이제 그 자회사에서 아슬란이라는 자회사에서 어, 돌아가면서 팔고 있는데요. 결국엔 Chinese com 공산당 국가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이게 recidivist, 이게 이제 한번 도둑질을 해놓고서 다시 또 도둑질을 하는, 네, 강도질을 해놓고 또 강도질을 하는, 어? 옛날에 범인이 동일한 범인을 하는 recidivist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하이덴버그가 한 얘기가, 제가 이제 그 사이트 구글 검색하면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고, 세상에는 좋은 기업도 있지만, 네, 어, 참 어려운 기업도 있다. 이런 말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